안녕하세요. 홍익부동산입니다. 우미린 파크뷰 사전점검에 맞춰서 드론 임장을 해봤는데요. 우미린 파크뷰 입주자 및 입주 예정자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검단신도시 1단계에 우미린 아파트가 총 5개 단지가 있는데요. 우미린 1차 더 퍼스트, 우미린 2차 더 헤리티지, 우미린 3차, 5차 파크뷰, 그리고 우미린 임대아파트로 리버포레가 있습니다. 파크뷰는 4라는 숫자를 안 좋아서 3차, 5차로 표기했다고 합니다. 우미린 파크뷰는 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북쪽 단지가 1단지, 남쪽 단지가 2단지로 구분되어 있지만 분양 가격도 비슷했고 평형 구조도 같기 때문에 같은 단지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우미린 파크뷰는 총 1180세대이고 59 타입 25평형과 84 타입 34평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59 타입 25평형은 검단 신도시에서 희소성이 있는 타입입니다. 1단계 아파트 총 33,000세대 중에서 25평형은 2,000세대도 안됩니다. 컴팩트하지만 좁지 않고 저렴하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신혼부부나 1, 2인 노령가구 세대에게 추천합니다. 평형 구조를 미리 보시겠습니다. 실제 내부 구조는 사전점검 시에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59 타입, 59A 타입, 59B 타입을 먼저 보시면 모두 4bay 3룸 환상형입니다. 59A, 59B 타입의 차이는 주방 형태 및 창문과 안방 크기 및 드레스룸이 좀 다르겠습니다. 84 타입은 59A 타입의 확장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체적인 방 거실 크기가 늘어났고 추가적으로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넓어졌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은 모두 구조가 잘 나왔기 때문에 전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선호하시는 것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미린 파크뷰 현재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1, 2단지의 분양가는 500에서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났지만 현재 매매 프리미엄 및 전세 시세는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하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확장비 포함 4억 9천 700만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가격도 많이 오르지 않았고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전세 가격은 앞으로 검단 신도시에서는 찾기 힘든 가격이라고 생각됩니다. 아직 사전점검 전이라서 매물이 많이 나와 있지는 않은데요. 사전점검이 지나면 매물이 좀 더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우미린 파크뷰는 청약 경쟁률도 높았고 통장을 대부분 쓴 곳이라서 실거주가 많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물량은 제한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우미린파크뷰 준공 입주는 2023년 7월 말부터 시작됩니다. 투기과열 시기에 분양한 곳이라서 전매 제한 3년이 돼 있기 때문에 매매 같은 경우 분양권 상태로 거래하는 것이 아닌 등기를 치고 거래하는 방식으로 매매됩니다. 전세 같은 경우 보증보험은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입주 후 2, 3개월 뒤 등기가 나오면 개인적으로 허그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보증보험의 보증금은 분양가를 기준으로 81%로 설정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시세라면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지를 한 바퀴 둘러보면서 개략적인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주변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이시는 곳이 백일역과 중심상업지역입니다. 우미린 파크뷰에서 약 900m 거리에 있어요. 우미린 파크뷰 2단지 왼쪽에는 호반 2차와 신한 이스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물류유통 1부지가 보이는데 아직 무엇이 들어올지 확정되진 않았고 물류센터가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도로는 드림로인데 올림픽도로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고요. 뒤쪽에 계양산도 있네요. 저 멀리에 계양대교와 다남교가 보이고 그 사이에 계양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단지 북쪽에서는 아람초등학교와 유치원 부지가 있고요. 초등학교는 개교한 상태이고 유치원은 아직 미정입니다. <clears throat> 단지 중앙길에 단지 내 상가가 있고 커뮤니티는 각 단지별로 따로 있습니다. 단지 우측에 있는 공원은 새별공원으로 불리고 검단신도시 우측 경계선입니다. 새별공원 우측에 있는 밭이나 기타 건물들은 인천 계양구입니다. 검단신도시는 현재 인천 서구이지만 2026년에는 분구가 돼서 인천 검단구로 바뀔 예정입니다. 새별공원은 보시는 것처럼 풋살장과 스케이트장이 있어서 단지에서 활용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공사 현장은 지하철 터널 및 환기구 관련 공사 현장이고 공사가 마무리가 되면 공원화됩니다. 단지 하단부에서 좌측 경계선에 있는 수변공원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수변공원은 원당지구까지 이어져 있어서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단지를 이어주는 작은 다리를 지나면 근린상업지구와 상가주택 부지가 있습니다. 현재 상가주택은 아직 건물이 두 개밖에 없지만 추후 건물들이 들어서면 1층은 먹자골목으로 형성될 것 같습니다. 그 뒤쪽에 있는 4층 건물들은 근린상가입니다. 현재 각종 병의원, 올리브영, 학원들이 입점 중에 있습니다. 추가로 단지 우측과 하단 쪽에 버스 정류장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현재는 버스가 다니지 않지만 입주가 다 되면 기존 버스 노선을 조정하거나 신설 노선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단지 내 상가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미린 파크뷰에 대해서 드론 임장을 하면서 관련 정보를 정리해서 전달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미린 파크뷰 매매, 전월세 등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매물 접수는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영상은 우미린 파크뷰 각 타입별 내부 구조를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